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밖으로 밀려나간다. 탈무드.
술과 미인은 악마가 소유하고 있는 두 개의 그물이다. 아무리 경험이 많은 새라 해도 그 그물에 걸리지 않을 수 없다. 프리드리히 위케르트.
술은 사람을 매료시키는 악마이고 달콤한 독약이며 기분 좋은 죄악이다. 아우구스티누스.
우리는 서로의 건강을 위해 축배하고 자신들의 건강을 해친다. 제롬.
술은 게으름의 원인이 되는 것이다. 술에 빠지게 되면 다음과 같은 6가지의 과오가 생긴다. 첫째, 당장 재산의 손실을 입게 되며, 둘째, 다툼이 잦아지며, 셋째, 쉽게 병에 걸리며, 넷째, 악평을 듣게 되며, 다섯째, 벌거숭이가 되어 치부를 드러내게 되며, 여섯째, 지혜의 힘이 약해진다. 아함경.
더 이상 술잔에 손을 대지 말라. 가슴 속속들이 병드노니 술의 향기는 저승사자의 입김이요 술잔 속에 나타나는 빛은 저승사자의 흉한 눈초리다. 조심하라. 질병과 슬픔, 근심은 모두 술잔 속에 있나니. 롱펠로.
모든 악덕 중에 음주만큼 성공을 방해하는 것은 없다. 윌터 스코트.
사람이 술을 마시고 술이 술을 마시고 술이 사람을 마신다. 법화경.
술이 빚어낸 우정은 술과 같아 하룻밤밖에 지속되지 못한다. 로가우.
악마가 사람을 찾아다니기에 바쁠 때에는 그의 대리로 술을 보낸다. 프랑스 격언.
술을 마시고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떠들고 지껄이는 것밖에는. 쉴러.
술이 들어가면 지혜는 나가버린다. 허버트.
술은 번뇌의 아버지요 더러운 것들의 어머니다. 팔만대장경.
이놈 눈에 보이지 않는 술의 정이여. 너에게 아직 이름이 없다면 앞으로 너를 악마라고 부를 테다. 셰익스피어.
전쟁, 흉년, 전염병. 이 세 가지를 합쳐도 술이 끼치는 손해와 비교할 수 없다. 글래드스턴.
남자가 술을 마시면 집이 절반 불탄다. 여자가 마시면 온 집이 불타버린다. 러시아 속담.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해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해진 옷을 입을 것이다. 잠언.
술잔과 입술 사이에는 많은 실수가 있다. 팔라다스.
술잔의 크기는 비록 작으나 술잔에 빠져 죽은 자가 깊은 물에 빠져 죽은 자보다 훨씬 많다. 사이러스.
술은 평화와 질서의 적이요 부인의 공포요 귀여운 어린이 얼굴의 구름이요 언제나 무덤을 파는 자요 어머니의 머리를 세게 하는 자요 슬픔으로 무덤에 가게 하는 자이다. 그리고 아내의 사랑을 실망케 하고 어린 이들에게서 웃음을 빼앗으며 가정에서 음악을 없애버린다. 가정을 슬픔으로 차게 만드는 것, 그것이 술이다.
그레이디.
나는 내 두뇌를 술보다 좋은 면에 쓰고 살았다. 나는 내 생의 힘을 증가시키는 것만을 생각했지, 그 힘을 감퇴시키거나 마비시키는 일은 생각지 않았다. 나의 적이 되는 술 같은 것에 두뇌를 빼앗기는 것은 절대로 할 수가 없었다. 에디슨.
술은 아무것도 만들지 않는다. 다만 비밀을 누설할 뿐이다. 쉴러.
상당히 많은 사람이 담배나 술을 한다. 그것의 극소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그것은 옳지 못한 길임에 틀림없다. 현인의 말에 의하면 멸망의 문은 크다고 했지 않는가. 배병철.
술의 신 바카스는 바다의 신 넵튠보다 더 많은 사람을 빠지게 했다. 프라.
술은 배신자이다. 처음엔 자기 편이고 친구이지만 곧 적이 된다. 프라.
주당이나 금주가나 똑같은 잘못을 범하고 있다. 양쪽이 똑같이 술은 음료가 아니라 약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체스타톤.
술꾼은 맨정신일 때가 제일 제정신이 아니다. 람.
술 때문에 잘된 남자는 없지만 술에 취하여 자기가 전보다 좋아졌노라고 생각하는 남자는 많이 있다.
취한 사람과 논쟁하는 것은 빈 집과 논쟁하는 것과도 같다. 실스.
술은 지혜로운 자로부터 지혜를 빼앗고 현자를 떠들게 하며 근엄한 사람을 미소 짓게 한다. 호메로스.